할렐루야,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성령님이 함께 해주실 줄 믿으며 계획하는 모든 일 형통하고 주님 은혜 가득히 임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사 장과 오 장입니다.
사 장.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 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쇠 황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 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상 열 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사백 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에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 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오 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백이십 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앞에 역대하 이 장에서 성전 건축 준비를 하고 이 장 십칠 절부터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어진 오늘 말씀 사 장에서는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을 만들어갑니다. 먼저 솔로몬이 놋으로 제단을 만들고 이것은 성전 뜰에서 첫 번째로 보이는 곳으로 제사장들이 제사하기 전 씻기 위한 곳이었죠. 오늘날 우리에게 오직 희생제물, 곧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의미하는 기구입니다. 크기는 지름 사 점 오 미터, 둘레 십삼 점 오 미터, 높이 이 점 삼 미터의 엄청난 크기로 만들어집니다. 아래 소 형상 열두 마리가 북, 서, 남, 동쪽 방향으로 세 마리씩 받쳐주며 바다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둘레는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서 오른쪽 왼쪽 다섯 개씩 두어서 번제에 속한 물건을 씻게 합니다. 이어서 금 등잔대와 상 열 개를 내전 안에 만들어 두고 제단뜰과 문을 만들고 후람을 통해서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듭니다. 그 외에 기둥과 그물 그리고 받침 등 얼마나 많은 것들을 만들었는지 거기에 든 놋 무게가 측량할 수 없을 정도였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전안의 기구들은 금으로 만들고 성전문과 지성소 그리고 내전의 문은 금으로 입혔습니다. 사장의 말씀에 보면 바다와 물두멍에 대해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크기를 보아도 가장 눈에 띄고 만들기 힘들고 유지하기도 힘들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들어지고 난 뒤에도 그것들의 쓸모는 비우고 깨끗하게 씻겨진 채로 쓸모를 위하여 보관된 것이 아니라 오로지 깨끗한 물을 담아서 유지하는 데 목적이 있었죠. 그리고 아낌없이 정결함을 위하여 끊임없이 사용돼야 했고 또한 자동적으로 채워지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는 수도시설도 지금처럼 되어 있지 않았던 때임을 기억하면 그 큰 놋 바다의 물을 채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그 인력이 필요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놋바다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성전을 구성하는 그릇과 같다는 생각을 한다면 우리도 정결하게 유지되어야 하겠지요. 성전 입구에 가장 첫 번째 눈에 띄는 바다와 물두멍은 늘 깨끗한 물로 채워져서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아낌없이 사용되었던 것처럼 희생과 봉사가 따른다는 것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놋바다나 다른 여러 가지 종류의 그릇이나 기구들 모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것임도 알아야 합니다. 잘 보이든 그렇지 않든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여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성전 내부까지 기구들이 다 채워지자 이어진 오 장 일 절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치게 됩니다. 오 장 일 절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이제 다윗성에 있던 언약궤를 메어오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장로들이 이르매 규례대로 레위 사람들이 궤를 메고 올라가며 궤 앞에서 제사를 드리는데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 없고 셀 수도 없을 정도라고 기록한 걸 보면 그 규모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아멘.
이제 언약궤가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에 놓여집니다. 궤 안에 있는 모세가 호렙산에서 받았던 두 돌판이 들어 있습니다. 언약궤가 지성소 안에 잘 자리 잡게 되자 제사장들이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자 찬양 담당하는 레위 사람들이 세마포 옷을 입고 제단 동쪽에 서 있다가 일제히 가진 악기 소리를 내며 선하고 자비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자 제사장들이 서서 섬기지 못할 정도로 하나님의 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히 임합니다. 우리 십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이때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백이십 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우리의 예배에도 성령님의 임재가 가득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역대하 사 장 오 장 말씀을 보면 성전의 기구들을 만들고 언약궤가 들어가고 온 백성이 하나 되어 예배하는 모습이 말씀으로만 읽어도 엄청나게 웅장함을 느끼지 않으셨습니까? 말씀을 보면서 더욱더 예배의 소중함을 느낍니다. 온 백성이 하나 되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도 예배에 합당한 자로 나아가기 위해 날마다 성령님과 소통하고 말씀에 집중하며 주변의 상황이 어떻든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삶에 최선을 다하고 선한 영향을 끼치며 예배드림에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합심기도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말씀에 성전의 기구 하나하나 최선으로 만든 후 온 백성이 하나 되어 예배드린 것처럼 우리도 한 명의 예배자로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에 임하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하시고 모든 병이 낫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장을 축복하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함께하사 역대하 사 장 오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 하나하나를 만들어 정성껏 만들고 또 언약궤가 들어가고 모든 게 갖춰졌을 때 모두가 하나 되어 예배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성전의 기구 하나하나 최선으로 만든 다음 온 백성이 하나 되어 예배 드린 것처럼 우리도 한 명의 예배자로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날마다 성령님과 교통하게 하시고 성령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하시고 모든 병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오늘날 이 모든 상황들이 우리가 보기에는 때때로 겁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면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이길 수 있음을 믿사오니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있는 그곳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다운 말과 행함으로 주님을 알리고 주님을 선포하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있는 그곳이 복이 되는 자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참된 예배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참 하늘나라를 이루는 가정이 되게 하시며 우리 온 성도들의 자녀들의 있는 그곳과 일터와 사업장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복되고 감사가 넘치는 일터와 사업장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일은 예배드리고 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세상에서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귀한 말씀으로 힘을 얻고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일은 귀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귀한 주일 단위에 세우실 담임 목사님을 더욱 강하게 성령 충만함으로 붙드시고 또한 예배에 임하는 모두 안전하게 감사함으로 예배에 임할 수 있도록 성도 한 명 한 명 개개인이 움직이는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은혜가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온 교우님들 붙들어 주시고 몸이 아파 힘들어하는 이들 더욱 성령님께서 함께하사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만나게 하시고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